이제 종합특검 후보 두 분이 이틀 전에 날짜는 삼 일 전이에요.
음.
추천됐기 때문에 오늘이 특검 임명이죠.
네, 추천받은 날로부터 삼 일 이내니까 오늘부터입니다.
오늘부터가 아니라 오늘.
오늘, 오늘입니다. 네.
네, 대통령이 오늘 특검 임명해야 하는 날이니까 오늘 아마 발표될 것 같은데 둘 중에 한 분을.
네.
이 차 종합특검에 임명된 권창영 특검이 첫 출근길에서 성경의 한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수사의 핵심은 검찰의 김건희 씨 봐주기 의혹입니다. 검찰 관계자에 대한 조사가 불가피해서 특검의 사무실을 검찰청사 밖에 꾸리기로 했습니다. 윤정주 기자입니다.
임명 후 첫 출근길에 나선 권창영 특검은 이 차 종합특검의 사명을 삼 대 특검이 해소하지 못한 의혹의 규명이라 밝혔습니다.
일정한 소기 성과를 거뒀습니다마는 여전히 국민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 처리하지 못한 사건에 대해서 국민들의 어떤 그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러면서 십이 삼 비상계엄과 김건희 씨 관련 의혹을 철저하게 규명하고 엄정하게 수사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철저한 사실 규명을 먼저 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헌법 질서를 수호하고 정의가 우리나라에서 강물처럼 흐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차 특검은 준비기간 이십 일을 포함해 최장 백칠십 일간 수사할 수 있습니다. 특검법에 명시된 수사 대상은 노상원 수첩 의혹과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등 모두 열일곱 개 사건입니다. 이 중 핵심은 박성재 전 장관과 전현직 검찰 관계자들이 연루된 김건희 씨 봐주기 수사 의혹입니다. 의혹은 김건희 씨가 이천이십사 년 디올백 수사 국면에서 박성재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내 수사는 어떻게 되고 있냐며 수사 상황을 물은 텔레그램을 내란 특검이 확보하면서 불거졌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텔레그램을 넘겨받아 수사에 착수했지만 기한 만료로 수사가 중단됐습니다. 권창영 특검은 먼저 특검보 다섯 명 인선과 임시사무실 확보를 마무리한 뒤 본격적인 기록 검토에 나설 계획입니다. 봐주기 의혹 수사를 위해선 검찰 관계자들 조사가 필요한 만큼 검찰 청사 내에 사무실을 꾸리지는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같은데 둘 중에 한 분을. 새로 출범하는 종합특검 이 기. 가장 중요하게 밝혀내야 할 대목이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저는 김건희 씨와 계엄의 관련성이라고 보는데 그래야 진짜 계엄의 큰 그림이 나온다고 저는 보는데 김건희 씨는 지금 자기가 나오는 줄 알아요. 제가 지금 수집한 첩보에 의하면 곧 보선, 보석 신청할 겁니다 아마. <laughs> 김건희 씨, 제가 정권 초에, 윤석열 정권 초에 이천이십이 년에 까마득한 옛날 같죠.
예. 네.
이천이십이 년에 김건희 씨 출마할 거라고.
네. 이십이 년에요?
예.
어.
윤석열이 정권 잡자마자 몇 달 있다가 어, 저 양반 출마할 것 같은데.
네.
제가 그때 얘기했을 때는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진짜. 아무도 믿지 않았는데 제이티비씨 김건희 플랜에 나오잖아요, 그 내용이. 근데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잠깐 설명할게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김건희 씨가 임기 초에 대통령실 홈페이지를 자기 인스타처럼 꾸민 거 아시죠? 예. 자기 사진을 잔뜩 올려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유명한 거. 저게 인스타지 뭐야. <laughs> 저것뿐만 아니라 저런, <laughs> 저런 사진들. 저런 사진들. 개인 인스타에 올릴 사진인데 청와대 홈피를 자기 인스타로 쓴 거야. 이게 자의식 과잉처럼 평가됐어요.
네.
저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자의식 과잉이 물론 있는데 자의식 과잉으로 청와대를 개인 인스타로 만드는 건 미친 거예요.
음. <laughs>
사회생활이 불가능해요. 그 정도면.
네.
근데 김건희 씨는 사회생활, 사교 능력 있었어요.
음.
저한테도 밥 먹자는 제안이 있었습니다.
오.
몇 번. 저는 그런 만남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저는 저게 자의식 과잉이 아니라 목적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들이 하나같이 대통령이 아니라 자기가 중심이었거든요. 자기가 다 가운데 있어. 저런 거 보세요. 저게, 저게 김건희가 대통령이지 저 사진이 저게. <laughs> 저런 사진이에요. 전부 다. 자기가 저 사진을 골랐을 거거든요.
음.
대통령이 뒷줄에 있잖아.
네.
온통 저런 사진이야. 한 가운데 자기가 있고. 저 과시욕인가? 과시욕으로 청와대 홈페이지를 자기가 대통령처럼 꾸미는 건 정신병자예요. 역시 자기가 자기를 과시할 때와 아닐 때를 아주 잘 아는 사람이에요.
네.
지금 재판정에서 보세요.
어.
난 아무런 힘도 없는 사람이라고 하잖아.
네.
입만 야물 거짓말이고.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어서 저렇게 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아 이거는 목적이 있다. 저런 사진은 약과예요. 저희가 김건희 집권할 때 <laughs> 김건희 정권 시절에 동그라미라고 불렀던 카테고리가 있어요.
네.
카테고리. 동그라미 좀 띄워보세요.
어우.
저 동그라미가 윤석열입니다.
어. 네. <laughs> 아이고.
<laughs> 저, 저 동그라미죠? 저 동그라미가 윤석열이에요.
<laughs> 아이고. 어이구 어떡해.
<laughs> 청와대 원피인데 저거 봐.
네.
저 동그라미, 어, 윤석열 어디 있지? 저 동그라미에 있어요.
어머나. 예.
동그라미 카테고리 진짜 많습니다. <laughs> 자기가 진짜 권력이고 자기가 정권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 오, 그러면 정권 연장도 자기가 하는 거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네? 방법이 뭐 있어요? 출마죠.
네.
김건희 플랜이 나오잖아요. 국무위원들, 대통령 참모, 윤석열까지 다 모아놓고 윤석열은 듣고만 있고 윤석열 보고 이 사람 나 때문에 대통령 된 거예요?
네. 네.
이 사람 빼고 우리끼리 모이죠. 대통령 국, 대통령 앉혀놓고 이 사람 빼고 그 앞에 있는 장관들하고 참모들한테 우리끼리 따로 모이죠. 그리고 윤석열은 듣고만 있고. 사람들은 윤석열이 명태균 때 김건희 감옥 가게 생겼기 때문에 계엄을 한 거라고 말하는데 저는 김건희 씨가 출마를 못하게 되자 정권 연장을 위해서 계엄을 선택한 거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전혀 다른 서-, 시각이죠. 김건희가, 윤석열이 김건희를 보호하려고 한 게 아니고 김건희가 권력을 잡으려고 한 것이다. 이게 제 시각이에요. 제 해석이고. 계엄 당일날 윤석열이 국무위원한테 그랬다잖아요. 와이프가 알면 혼날 거라고. 이거 법정에서 나온 얘기예요. 잠깐 들어봅시다.
그때 집무실에서 피청구인이 했던 말 비상계엄을 선포해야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거는 비서실장도 수석들도 모른다.
네.
심지어 우리 와이프도 모른다. 와이프가 알면 화를 낼 것이다. 이런 말을 분명히 했습니까?
네, 분명히 하셨습니다.
아무도 안 물었는데 지금 계엄 선포하려는데 김건희 모른다는 말을 하잖아요. 아무도 안 물었어요, 저거. 김건희 씨 사건에 반복해서 등장하는 패턴이라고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 김건희 씨는 모른다는 말을 시킵니다. 자기 하수인에게 항상. 김건희를 모른다는 말을 김건희 씨가 하수인한테 시켜요. 저는 저 말을 김건희 씨가 시킨 거라고 해석하는데 그 맥락에서는 윤석열의 계엄이 아니라 김건희의 계엄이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만약 김건희의 계엄이 맞다면 저는 그렇게 의심하는데 대통령실에서 김건희와 계엄을 의논한 인물이 있어야 되겠죠?
네.
거기서 체포영장도 만들고. 저는 김태효 안보실 차장을 의심합니다. 무인기 수사도 김태효 전 차장 빼고 했는데 김건희, 김태효의 계엄 관련성 수사가 반드시 이 기에 있어야 된다. 이거.